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교육 공무직원 인사 중에서도 전보나 휴직 관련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에 없는 내용에 대해서는 취업규칙을 확인하시거나 학교 또는 기관 담당자께 문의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임용되신 후에 학교나 기관에서 근무를 하실 텐데 최초 임용된 학교에서 정년까지 계속 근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정 연수를 근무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전보를 합니다. 전보에는 정기 전보와 비정기 전보가 있는데 정기 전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 전보는 만기 전보만 있습니다. 만기라는 것이 근무 연수를 다 채우는 것을 말하는데 이 근무 연수가 오 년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 전보를 기준으로 소속 학교 또는 기관에서 오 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면은 만기 전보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조리사나 조리실무원 선생님들은 삼월 일일자로 보통 이동을 합니다. 이때 전보 대상자가 되면 전보 내신서를 제출을 하고 그에 따라서 추후에 인사 발표에 따라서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정기 전보로는 만기 이전 전보와 수시 전보가 있습니다. 만기 이전 전보는 다음과 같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로 정기 전보일 기준 과원인 경우입니다. 학생 수 변동에 따라서 조리 실무원 정원이 변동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학교에 학생 수가 줄게 되어서 정원이 여섯 명에서 다섯 명으로 줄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근데 현재 학교에 여섯 명이 있다면 다섯 명보다 한 명 더 많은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인사이동 때 다섯 명으로 줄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한 명은 전보 대상자가 됩니다. 두 번째로 삼식 직영 급식학교에서 삼 년 이상 근무한 분들입니다. 삼식은 조식, 중식, 석식을 하는 학교인데 매우 힘든 경무를 수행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오 년이 아니라 삼 년이 지나면 전보할 수 있는 대상자가 됩니다. 세 번째로 고등학교에서 사 년 이상 근무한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기관장 직권으로 전보 요청이 있는 경우에도 전보 가능합니다. 수시전보는 소속 학교 또는 기관에서 일 년 이상 근무한 근로자면은 누구든지 내신서 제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것은 상황에 따라서 받아들여져서 이동할 수도 있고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계속 학교에 남을 수도 있습니다.
오 년 이상 근무해서 만기 전보자가 되더라도 전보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로 전보 예외자가 있습니다. 정년퇴직 잔여기간이 이 년 이하인 경우에는 전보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전보 유예 신청을 하고 승인을 받은 경우에도 전보하지 않습니다. 유예 신청 조건은 출산 예정이거나 육 개월 이상 휴직 예정인 사람, 두 번째로 본인이 동의를 하면서 기관장도 유예에 동의한 경우, 마지막으로 고등학교 이하 자녀가 세 자녀 이상으로 다자녀인 경우입니다. 이 중에서 기관장 유예 요청은 최대 삼 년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휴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다 보면 피치 못할 사정으로 근로를 하기 어려워서 휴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 질병휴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병휴직 대상자는 업무 외 부상 또는 질병으로 요양을 요하는 근로자입니다. 업무 외 부상 또는 질병인 경우는 질병휴직이고, 업무를 하다가 부상 또는 질병이 생기는 경우는 질병휴직이 아니라 뒤에 따로 나올 산재휴직에 대-, 해당되니 차이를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기간은 일 년 이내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부득이한 경우 일 년 연장해서 이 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이때 기간은 의료법 십칠 조에 따른 진단서에 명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질병휴직 기간에 대해서는 경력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연차를 산정할 때나 퇴직금 산정, 근속수당 경력 산정할 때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임금은 무급이며 맞춤형 복지비에 한해 최초 일 년의 질병휴직 기간에 대해서는 지급합니다. 다음으로 산재휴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업무 외 부상 또는 질병은 질병휴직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업무상 부상 또는 질병이 발생한 경우에는 산재휴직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간은 질병휴직 신청과는 조금 다른데요. 질병휴직은 진단서상의 기간만큼 휴직기간으로 인정이 가능하지만 산재휴직은 진단서를 통해서 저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근로복지공단에서 판단을 합니다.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면 심사를 통해서 추후에 요양 승인 기간을 학교 또는 기관에 통보를 합니다. 그러면 통보된 요양 승인 기간만큼을 산재휴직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서 심사를 하고 통보하는 기간 동안에는 먼저 병가를 사용을 하시다가 통보가 오면 그때 소급해서 산재휴직 처리합니다. 참고로 산재휴직 기간은 경력에 전부 인정됩니다. 임금은 무급이라고 되어 있지만 학교나 기관에서 지급하지 않는다는 것이지 근로복지공단에서 별도로 요양급여를 지급합니다. 요양급여나 학교에서 지급하는 임금이랑은 중복 지급은 불가능합니다. 맞춤형 복지비에 한해서는 산재휴직 기간은 별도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아휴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아휴직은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자녀를 가진 근로자 또는 여성 근로자가 임신 또는 출산하게 된 경우 사용 가능합니다. 기간은 최대 자녀 한 명당 삼 년까지 사용 가능하고 그중 경력은 자녀당 최초 일 년에 한해서 인정합니다. 임금은 무급이라서 학교나 기관에서는 지급하는 것이 없지만 맞춤형 복지비에 한해서는 자녀당 최초 일 년의 육아휴직 기간 동안 지급이 가능합니다. 학교나 기관에서는 무급이지만 고용보험에서 별도로 육아휴직 급여를 지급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돌봄 휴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돌봄 휴직은 가족의 질병, 사고, 노령으로 인하여 그 가족을 돌보기 위한 근로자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족의 범위는 부모, 배우자, 자녀 등이 있습니다. 기간은 연 구십 일 사용 가능한데 간병을 위한 휴직인 경우에는 최대 일 년 이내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간병을 위해서 휴직을 하는 경우에는 그 돌봄이 필요한 가족이 간병이 필요하고 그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확인이 되어야 합니다. 경력은 최초 구십 일에 한해서 인정이 되고 임금은 무급이지만 맞춤형 복지비에 한해서 최초 구십 일의 가족 돌봄 휴직 기간 동안은 지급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항 외에도 휴직이나 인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항이 있는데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취업규칙을 확인하시거나 학교 또는 기관 담당자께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